234페이지 두 점 사이 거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 거리는요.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 거리는 A가 x1이고 B가 x2면요. x2-x1의 절대값을 붙여요. 그래서 절대값을 벗겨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벗겨내냐면 이 거리라는 거를 이거 써두셔야 돼요. 이제 거리가 있는데요. 거리는 수직선 사이에서 오른쪽 좌표 마이너스 왼쪽 좌표, 위쪽 좌표 마이너스 아래쪽 좌표 이렇게 해서 오른쪽 마이너스 왼쪽 좌표 하면 얘가 양수가 돼요. 그리고 위쪽 마이너스 아래쪽 좌표 하면요, 얘가 양수가 돼요. 그래서 이 절대값을 벗겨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이 x2고 왼쪽이 x1이에요. 예를 들어서 1, 2, 2 마이너스 1 하면 뭐예요? 양수잖아요. 그래서 절대값을 벗겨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마이너스 왼쪽 좌표 이렇게 해서 거리를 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요. 이 부분은요, 삼각형의 넓이나 사각형의 넓이 구할 때 학생들이 항상 착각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좌표 마이너스 왼쪽 좌표, 위쪽 좌표 마이너스 아래쪽 좌표가 거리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됐죠? 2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2번은요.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A가 x1, y1, B가 x2, y2라고 해요. 그러면 거리 공식은요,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의 루트 씌운 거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헷갈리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y가 같은 경우에요. 그럼 x1, 여기 y1이죠. 얘는 x2, y1이죠. 얘가. 요거 y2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x2-x1의 제곱, y2-y1인데 y2가 y1이라서 얘가 없어져요. 그래서 x2-x1의 절대값이 되고요. 오른쪽 좌표 마이너스 왼쪽 좌표니까 절대값이 벗겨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y가 같은 경우는 요 공식이 아니라 둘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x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둘 중에 하나가 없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원점 사이의 거리는 여기가 0, 0 돼서 x1의 제곱, y1의 제곱의 루트 씌운 거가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235페이지 잠깐 볼게요. 어렵진 않아서요. 그냥 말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01번 보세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요. 그럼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그래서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해도 되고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이렇게 해요. 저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별로 안 풀고요. 문자가 나와 있는 걸 우선으로 해요. 그래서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을 2루트 5다 이렇게 해놓고 양변의 제곱해서 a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AB, BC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문자 위주로 한다 그랬죠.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하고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답은 똑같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데 되도록이면 문자가 앞에 나오도록 해요. 이것처럼 문자가 마이너스 쪽에 붙게 하는 방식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얘네는 섞었었네요. 얘는 문자가 앞에 오고 얘는 문자가 뒤에 갔네요. 저는 문자가 둘 다 앞으로 오게끔 하는 방식으로 계산합니다. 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저의 노하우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분은 자기만의 안전장치를 가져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잠깐 화면 멈추고 필수예제 01번 풀어보십시오. 됐죠? 필수예제 02번 설명하겠습니다. 02번에 필기가 되어 있네요. 이게 뭐냐면 이제 헷갈리는 유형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원래는 세 가지였는데 이제 나머지 하나는 평행 이동 뒤쪽으로 쭉 밀렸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가만 나와 있는데 두 가지는 필수예제 02번, 03번, 03번도 해당이 됩니다. 3번. 그리고 필수예제 05번 이거를 구별을 하셔야 돼요. 필수예제 02번, 03번은 같은 거리 문제고요. 필수예제 05번은 AP의 제곱, BP의 제곱의 최소값, 최대값 그런 문제예요. 최소값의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유형인 필수예제 01, 02번 설명할게요. 자, AB가 있는데요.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에 있는 점 P, Y축에 있는 점 Q라고 해요. X축에 있다고 하면 A, 0이라고 나와요. 이거 0입니다. 그리고 Y축에 있다고 하면 0, B라고 나와요. 그래서 A가 요 점 있고요. B가 이렇게 있는데요. X축 위에 있는 A, 0이 같은 거리에 있대요. 그냥 거리 공식 쓰면 돼요. 그래서 PA 길이랑 PB 길이 같다. 그래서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루트가 있으니까 보기 싫으니까 제곱을 해요. 그래서 루트를 벗겨낸 게 바로 이거예요. 얘네들도 이제 A가 앞에 오도록 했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걸 권장하고요. 이거를 전개했을 때 A제곱 날라가서 A가 5분의 18이 되고 그래서 P는 5분의 18,0가 된다고 합니다. Y축에 있는 점은 0, B라고 이렇게 놓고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QA 구하고 QB 구해요. 그래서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해서 b가 앞에 나오도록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고 또 제곱을 해서 계산하시면 b 좌표가 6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이렇게 네모네모 쳐놓으십시오.
됐죠? 필수예제 03번 설명할게요. 그림이 안 그려져 있어서요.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놨어요. 필수예제 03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두 점이 있대요. 두 점. 두 점 A와 B가 있는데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이거 위에 점 P가 있대요. 그래서 AB를 그냥 임의로 아무렇게 놨어요. 좌표에 안 얹었어요. 복잡하니까. 직선이 이렇게 있고 y equal 2x 플러스 7이에요. 이 위에 있는 점을 P라고 놓는 거죠. P라고 놓고요. P 좌표는 이제 A, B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B는 뭐예요? 이게 A를 대입한 값이죠. 그래서 A, 2A 플러스 7 이렇게 나와요. 됐죠? 같은 거리라니까 x-x1의 제곱, y2-y1의 제곱. 그래서 a 플러스 7, b-2 해서 이렇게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a-5, b 플러스 2 이렇게 만들어내요. 근데 이제 요 a, b가 여기를 지나니까 b는 2a 플러스 7이죠. 그래서 요거를 제곱을 하고 그 다음에 전개를 하기 전에 b를 전개하기 전에 요 2a 플러스 7을 여기를 교체를 해서 먼저 집어넣어요. 그래서 계산하시면 x제곱, x제곱 날라가고 그리고 x에 대한 1차식이 남아서 a가 나옵니다. a가 4가 되고요. a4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b를 15를 구해냅니다. 아시겠죠? 되게 중요하고요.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237페이지 필수예제 04번 설명할게요. 세 점 ABC가 있어요. 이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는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봐요. 그래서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보면 길이를 우선 구해야 돼요. 길이를 구하고 여기서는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봤죠. 근데 밑에 287번을 보시면요. 결국은 넓이를 물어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넓이를 이렇게 물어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어떤 삼각형이냐. 그럼 길이를 구해야 되고 길이를 구한 다음에 넓이를 구해야 돼요. 자, 그래서 길이를 한번 구해 본 거죠. 그래서 A랑 B랑 C랑 같으면 뭐예요? 정삼각형이죠. 그럼 넓이는 뭐예요? S는 4분의 루트 3 A제곱. 그리고 A랑 B랑 같고 C랑 다르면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요. 다른 C를 수직 2등분 해서요. 여기를 반을 나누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높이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넓이를 구합니다. 됐죠? 디귿은요. A, B, C가 다 다를 때는요. 가장 긴 변을 찾아요. 그래서 가장 긴 변이 C라고 하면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인지 확인해요. 직각삼각형이면 그 넓이를 구하면 되잖아요. 근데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인데 C는 A제곱 플러스 B제곱보다 작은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C는 A제곱 플러스 B제곱보다 큰 경우가 있어요. 이 두 개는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그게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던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그래서 좌표가 이렇게 나왔어요. 네? 좌표가 이렇게 나왔는데 길이가 다 달라요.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다 직사각형을 만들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위쪽 마이너스 아래쪽, 오른쪽 마이너스 왼쪽에서 직사각형 넓이를 구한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요. 여기가 이제 그림이 잘못됐는데 여기가 직각이에요. 직각. 직각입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얘를 빼주면 돼요. 둔각삼각형의 경우도 이렇게 좌표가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를 이제 보조선을 긋고요. 직사각형 넓이를 구한 다음에 세 삼각형 넓이를 빼는 방식으로 구합니다. 이게 중학교 방법이긴 하나 이게 뭐예요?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럼 이 문제에 한해서 잠깐 설명해 볼게요. 자, 이 문제를 어떤 삼각형이냐 길이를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AB랑 구했더니 루트 65, BC를 구했더니 2루트 13, CA를 구했더니 65 이렇게 나왔죠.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은 이 방법 갖고 넓이를 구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잡스러운 얘기를 하나 드리는데요. 이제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보면 길이를 물어보고 넓이를 물어보잖아요. 근데 이제 학생들한테 너는 어떤 학생이냐 물어보면요. 사람들이 대부분 질문하는 게 뭔지 알아요? 공부는 잘하는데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 다음에 물어볼 게 뭐냐면 대학은 어디 갔는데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공부 선생님 때는 그 공부 잘하는 게 성공의 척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이제 지금은 그렇진 않아요. 지금은 그렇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공부는 어느 정도 해 주셔야 돼요. 그 어느 정도가 뭐냐? 인서울이에요, 인서울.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지금 학생들한테 이제 꿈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꿈 있는 학생 거의 없어요. 그래서 꿈 있는 학생 거의 없고요. 꿈이 있다고 하는 학생들은 그냥 부모가 뭐 이리저리 설득을 해서 꿈이 만들어진 거지 사실 꿈 있는 학생이 어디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그럼 뭐 무슨 목표를 갖고 공부하느냐? 무슨 목표를 갖고 공부하지는 않아요. 그냥 공부하는 거죠. 왜냐하면 대학교 가서 꿈이 생겨요. 대학교 가서 꿈이 생기는데 대학교 갔는데 그 꿈을 펼치고 싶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야가 좁잖아요. 대학교 가면 시야가 넓어져요. 그래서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되게 하고 싶은 게 많아요. 그때 자기가 직업을 선택하시면 돼요. 선택을 했었을 때 현재 다니고 있는 대학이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으면 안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걸 하고 싶은데 학력이 너무 낮아서 그걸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게 해야 돼요. 그게 제가 말씀드렸던 인서울이에요. 인서울. 옛날에는 공부를 잘하면 행복한 것 같지만 제가 보기에는 공부는 이제 행복순이 아니에요. 부모님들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옛날처럼 공부를 강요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부모 말씀 잘 들어서 대학을 잘 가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은 부모 말 듣나요? 안 듣죠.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학을 간 거는 여러분의 능력으로 간 거예요. 부모의 능력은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부모가 잔소리하고 공부해도 공부 안 하잖아요. 그러면 현재 여러분들이 전문대를 갔어요? 대학을 갔어요? 그럼 여러분들의 능력이 전문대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연대를 갔어요? 여러분들의 능력이 연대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전문대를 가면 자기 하고 싶은 걸 잘 못해요. 우리나라는 학력사회라서 학력이라는 건 어느 정도 성실성을 뒷받침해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면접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능력을 찾아내면 돼요. 근데 면접 보는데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10,000명이 지원했다 그러면요, 그냥 학력 갖고 200명을 솎아내고요. 거기서 그 면접을 200명을 보는 거죠. 10,000명을 200명을 보면요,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요. 그래서 기업은 그렇게 행동을 안 해요. 그래서 나는 능력이 있는데 면접 같은 게 없어서 나의 진가를 못 발휘한다. 그거는 여러분들 핑계예요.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적당한 대학의 능력을 가져야 돼요. 그게 인서울인데, 뭐 인서울이라고 하면 뭐 아무데나 가면 되냐? 그렇진 않아요. 한 15위, 20위권 안쪽의 대학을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에서 이제 어떤 거를 하고 싶은 걸 찾아요. 그럼 그거 연락에 목숨 걸고 열심히 하면요, 행복해지는 거죠. 꼭 성공해야지 행복해지나요? 아니에요. 자기 하고 싶은 거 할 때가 가장 행복하고요. 그 하고 싶은 걸 할 때가 남들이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하게 돼요. 그게 바로 본인 스스로 하게 한 행동하고 열심히 하는 거가 진정한 행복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꿈 생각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인서울한다. 15위권 안에 들어간다. 그런 마인드로 가고, 그때 내가 하고 싶은 거 생기면 내 인생에 현재의 대학이 발목을 잡지 않는다. 이런 수 있는 대학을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생님 경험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대학이 좋으면 직업도 점핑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일했다 저 일했다 할 수 있는데요. 대학 레벨이 나쁘면요, 사람들이 안 믿는 거죠. 대학이 굳었는데 옛날에 이 일했는데 저 일을 한다고 했었을 때 그걸 잘할까? 그런 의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의심을 안 하려면 대학 레벨이 어느 정도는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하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solve 1 제가 설명드렸죠. 근데 solve 2가 있어요. 이것도 조금 아셔야 돼요. 자, solve 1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예. 점을 좌표 평면에 찍고 직사각형 구한 다음에 테두리에 있는 세 삼각형을 너비를 뺀다. 둔각삼각형의 경우에는 보조선을 긋고 세 삼각형을 만들어서 테두리에 있는 세 삼각형을 뺀다. 그 다음에 이제 꽃사슴 공식 내지는 신발끈 공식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x1, y1, x2, y2, x3, y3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 건데 꽃사슴 공식이라 하고 이게 사실은요 외적이라고 있어요. 대학교 가서 배워요. 외적이에요, 외적. 근데 지금 그렇게 어렵게 설명하지 말고 감수성이 좋으니까 꽃사슴 공식으로 외웁시다. 신발끈은 지저분하잖아요. 맞죠? <laughs> 그래서 S는 2분의 1에 이들 세 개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을 해요. 그거 요거를 선택했다고 치면요, 걔를 세로로 써요. x1, y1. 그 다음에 x2, y2, x3, y3. 얘네 순서 뒤바꿔도 상관없어요. x3, y3 이렇게. 이 짝으로 짝으로 이렇게 연달아 쓰고요. 제일 처음에 썼던 거를 한 번 더 써요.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를 할 건데요. 이 절대값은 절대값 기호예요. x1이랑 이렇게 곱해요. 이렇게 이렇게. 그게 이제 요 부분을 얘기해요. x1이랑 y2를 곱하고 x2랑 y3를 곱하고 x3랑 y1을 곱해요. 그 다음에 이게 빼기예요. 빼기. 빼기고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곱해요. x2랑 y1, x3랑 y2, 그리고 x1이랑 y3를 곱한 거를 다 더해요. 그 다음 뺀 다음에 절대값을 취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요, 똑같이 나와요. 답이. 넓이를 구하는 게. 자, 밑에 287번 있죠. 그거를 이 순서 있잖아요. 요 위에 순서. 길이를 구해서 판단하고 길이가 다 다르면 둔각인지 예각인지 판단을 하고 둔각이든 예각이든 상관없이 요 solve 1 이렇게 해서 좌표 평면에 얹어서 직사각형에서 삼각형 3개를 빼는 방식 한번 풀어보시고요. 287번을요. 그 다음에 꽃사슴 공식으로도 똑같이 한번 풀어보세요. 그래서 답이 일치되는지 확인을 꼭 해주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고 287번 풀어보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05번 말로 설명할게요. 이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잠깐 보여드릴까요? 아까 얘기했던 필수예제 02번 위에 있는 유형 두 번째 거예요. 필수예제 05번. 그래서 필수예제 0203번이랑 필수예제 05번을 두 개를 구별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필수예제 05번 설명하겠습니다. 필수예제 05번은 AB가 있고요. Y축에 있는 점 P예요. Y축에 있다가 0,B 하거나 0,A를 해요. 그리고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리고 그때 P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요. 그냥 거리 공식 써요. 이것 빼기 이거, 이것 빼기 이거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겠죠?
그거를 이제 완전 제곱을 만들어서 2차 함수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3,35가 돼요. 그래서 A가 3일 때 최소값 35로 갖고요. 그때의 P좌표는 A가 3이니 어떻게 돼요? 0,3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239페이지 설명하겠습니다. 239페이지는 파푸스 정리라고 하는데요. 파푸스 정리예요. 근데 그 전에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각 이등분선 공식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고요. 여기가 C고요. 여기가 D예요. 그래서 A 대 B는 C 대 D다. 이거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직각이 직각이라서 여기가 이렇게 돼요. 여기가 A가 되고요. 여기가 B가 되고요. 여기가 C가 되고요. 여기가 D가 돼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H가 되죠. 그럼 A의 제곱은 C 곱하기 C 플러스 D, B의 제곱은 D 곱하기 C 플러스 D, H의 제곱은 C 곱하기 D 이렇게 외웠죠. 그리고 소공식 AB는 C 플러스 D 곱하기 H. 그래서 요 네 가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이 부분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3번이 파푸스 정리예요. 파푸스 정리. 잠깐 제가 내릴게요. 됐죠? 파푸스 정리. 자, 파푸스 정리라고 이렇게 써있죠? 중선 정리라고 얘기를 해요. 중선 정리. 이거는 뭐냐면요. 여기가 이제 중점이 있고요. 각이 이등분 아니에요? 몰라요. A, B가 있고요. 요 길이가 D예요. 수직이 아니니까 H라고 쓰는 용어를 안 써요. 그리고 요거가 CD인데 이게 D가 C가 되는 거죠. 중점을 지나는 정리, 중점 정리예요. 중점 연결 정리 아니에요. 중선 정리예요. 중선 정리. 그래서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은 뭐예요? C의 제곱에 D의 제곱에 두 배를 한 것 같다. 이게 파푸스 정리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이게 이렇게 표현하기가 외우기가 어려우니 제가 이렇게 외우라고 이렇게 새로 써드린 거고요. 이거를 증명하는 방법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어서. 자, 증명을 어떻게 하냐면요. 요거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구한 다음에 두 개를 같다, 같냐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같다함을 확인하면 증명이 돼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어떻게 구하냐? 좌표평면에 얹어요. 좌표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요 가운데 M을 O라고 놓고요. 그리고 A를 여기다 놓는 게 아니라 비스듬히 놔요. 왜냐하면 이게 수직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A 놓고 여기 마이너스 C 플러스 C 이렇게 놔요. 그러면 요 길이를 구해요. AB의 제곱, AC의 제곱. 네, 제곱이죠. 그래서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해서 기역 이렇게 해서 구해요.
얘를 정리했더니 2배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요거의 제곱을 하죠. 요거의 제곱, 요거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AM의 제곱을 해요. AM의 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그래서 여기 AM이고 BM은요. 이게 이제 y축이 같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오른쪽 마이너스 왼쪽만 하면 되죠. 그래서 오른쪽 마이너스 왼쪽 하면 0 마이너스 마이너스 C 하면 C가 돼요. C제곱이 되죠. 그거의 두 배를 같네요. 맞죠? 아하, 성립했다. 이런 방식으로 증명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요 위에 거 다 외우시고 요거 공식도 외우시고 증명을 한번 해보십시오. 됐죠? 자, 확인 문제 잠깐 설명만 드릴게요. 확인 문제. 확인 문제도 이제 증명을 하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 AB가 있고요. BD가 BC 위의 변 D죠. 두 배의 CD예요. 두 배의 CD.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근데 그럼 좌표 평면을 여기 D 쪽에다가 O라고 놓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AB의 제곱, AC의 제곱의 두 배를 한 거랑 이거를 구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AD, A제곱, B제곱이죠. 그리고 CD는요, C제곱이죠. 그거의 두 배를 한 거를 또 구해요. 두 개 같냐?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같냐? 이렇게 증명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292번은요. 직사각형이 이렇게 성립함을 보이래요. 이거는 가운데 있잖아요. 이 점을 O로 잡아요. 그리고 하나를 잡죠. 그래서 요거 A 좌표에 있는 요거를 A 잡으면 요 B의 X 좌표도 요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B 이렇게 잡으면 B 좌표가 이제 Y 좌표로 잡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또 B가 되겠죠. 그리고 C로 잡고요. C가 되고 C 이렇게 되고 요거 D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잡고요. 왼쪽 요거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고요. 예, 이렇게 구하신 다음에 두 개가 같냐 이렇게 해서 증명한다고 합니다. 아, 증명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아시겠죠? 다 화면 멈추고 둘 다 풀어보시고 증명을 해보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세요.